네, 안녕하세요. 유지칼로리 그래 일주일 동안 했다 이 새끼들아. 그 다음에 단백질 어떻게 먹어야 돼? 어?
지금 봉길이 좀 지쳤어요 지금.
아니 저도 아직 멀쩡합니다.
정신력을 하고 있나요?
아까 영상 찍으려고 저는 커피까지 먹었는데 상길이 형이 지금 눈이 좀 풀려 있어요.
괜찮습니다.
상길이 형은 피곤하면은 뭐가 항상 특징이 있는데 머리를 <laughs> 헝클어. 자기 머리를 피곤하면 자기 머리를 막 헝클어요. <laughs> 헝클어져 있어요 지금.
이게 영상 3개를 연달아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 우리 저번에 상길이 형 거 3400칼로리 유지 칼로리 찾았다.
오케이, 먹었네.
먹었어. 그러면 나 여기서 탄단지 어떻게 먹어야 돼?
탄단지를 구해보죠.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탄지 사람들이 맨 처음에 탄단지 어떻게 먹지? 씨발 탄수화물 이거 어떻게 먹지? 여기서부터 찾으면은 찾을 수가 없어요.
탄수화물은 연료 같은 느낌이고 단백질, 지방은 재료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나 lean mass 할 때나 단백질, 지방의 변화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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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ctuation, 그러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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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데 탄수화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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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기초를 먼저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이 전에 기초를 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저도 옛날에 몰라. 예를 들면 탄수화물 1g에 몇 킬로칼로리죠?
저는 아니까 4kcal
그죠? 이거를 좀 적어놔요. 단백질 1g은
4
4죠. 지방은 9죠.
9. 이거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를 모르면은 이걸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일단 그러면 그 재료인 단백질부터 알아보죠.
아까 상길이 형의 몸무게가 200파운드라고 저희가 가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냐? 단백질. 내가 몸무게 200파운드면 단백질 얼마나 먹어야 돼? 얼마나 먹어야 되죠?
단백질 얼마나 먹어야 되냐면 얼마나 딱 정해진 건 아닌데 200파운드 곱하기 0.9를 한 개, 그러면 0.9 180인가?
곱하기 0.9 180.
180g. 이 의미가 뭐냐면 180을 먹어라라기보다는 0.9 이게 포인트인데 200파운드에 0.9 단백질을 파운드로 바꾼 거에 0.9배 이상을 먹어도 근비대의 효과는 없다 이거예요. 나는 근육을 엄청 늘리고 싶어. 진짜 막 늘리고 싶어. 그래서 180이 아니라 250을 먹었어.
네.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180 먹는 게 max예요, max. 그러니까 0.9 이상 먹어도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면 체중 곱하기 2로 바뀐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이렇게 먹는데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다 똑같이 먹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 할 때는 다 다르게 먹어야 돼요.
자,
그러면 지방 곱하기 보통 저희는 0.4로 봐요.
200 0.4 10이네요.
그럼 80g. 그러면 여기서 일단 계산해 볼게요. 빨리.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지금 단백질 그램이랑 지방 그램을 구했어요.
아까 여기서 말했다시피 단백질은 4, 1g 4kcal.
180 곱하기 4.
이거는 9kcal죠.
180 곱하기 4는 720 칼로리입니다.
720kcal. 8, 9, 72.
720 칼로리 똑같네.
똑같죠? 그러면 720, 720 더하면 좀 도와주실래요?
1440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3400 총이죠. 이거는 단백질 720 더하기 지방 720 더하기 탄수화물이잖아요.
더하기 탄수화물
그죠? 단, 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3400 빼기 1440을 하는 거예요.
1960.
1960이죠.
1960이라는 칼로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탄수화물이잖아요. 탄수화물.
네, 그러면 그램으로 환산을 하면
1960을 4로 나눠볼래요?
490이 나옵니다.
그럼 이걸 정리를 하면 뭐냐면 92kg인 제가 일주일에 6번 강강도 웨이트를 했는데 3400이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탄수화물 490, 단백질 180, 지방 80g 먹으면 92kg의 몸무게가 얼추 유지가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이라도 빨리 해봐야겠네. 이걸 보시는 분들은
졸려?
살짝 살짝 <laughs> 하품 났는데
그 다음은 3편.
<laughs> 그만해.
이렇게 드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는 뭐 많은 분들이 이걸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비율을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우선 총칼로리를 알아야 뭐 비율이든 뭐든 하는데, 근데 그 비율보다 중요한 게 내 체중 대비해서 필요한 단백질이랑 지방량이 있고, 그리고 이거를 제외한 얘를 연료로 써서 이거를 이제 운동 수행 능력 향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수행 능력 향상. 그러니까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힘이 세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탄수화물 많이 먹어 힘이 세지는 거거든요.
그죠? 이제 lean mass 확보할 때는 탄수랑 지방을 조금 더 늘리는 거예요. 다음 편에서 <laughs> 다음 편에서 lean mass랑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다뤄보고,
탄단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크로를 다이어트 lean mass에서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탄단지를 먹고 그 다음에 저희가 섬유질을 먹어야 돼요. 섬유질.
파이버.
파이버는 탄수화물 양 대비 뭐 10%에서 20% 정도 먹으면 되는데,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섬유질 좀 많이 먹고 탄수화물 좀 적게 먹으면 적게 먹는 거예요. 10%면 449g이죠.
네.
49g 먹기가 힘들어요.
49g 먹으려면은
진짜 야채를 진짜
거짓말 저 이거 식이섬유 10g 먹기도 힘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평소 먹는 식단에서
이게 단백질 바에 들어가고 13g 뭐 퀘스트 바 들어간 거 말고 그냥 야채로만 먹어봐, 밥으로만 먹어봐 하면 진짜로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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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먹어야 돼요.
이만큼 먹어야 돼 진짜로.
세 번 먹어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야채를 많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파이버 그리고 lean mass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저희가 탄단지를 또 어떻게 가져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죠.
예. 그러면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왜냐면 피곤하니까. <laughs>
집에 가긴 해야 됩니다, 솔직히.
피곤하니까 여기까지 하고 일단 다음에 또 보죠. <laughs> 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궁금증이 풀렸을 것 같긴 한데. 풀렸다 이 개새끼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